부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 양파를 썰어줍니다. 양파를 물에 넣어 10분 담궈 매운맛을 없애고 양파의 물기를 빼줍니다. 오이의 양끝을 자르고 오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오이에 소금을 넣고 20분 절이고 오이의 물기를 빼줍니다. 다진 마늘, 진간장, 참치액젓, 설탕, 고춧가루, 식초, 올리고당, 참기름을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오이에 양파와 양념을 넣고 골고루 섞고 부추를 넣고 남은 양념을 다 넣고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통깨를 뿌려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